어제 금요일 여기 왔더니 속리산 그 냇가에 왔더니 그 공기가 첫 가을을 맞이하면서 맑은 공기 참 좋았어. 근데 에, 밤에 모닥불을 해놓고 이렇게 자는데 아, 비가 엄청나게 쏟아져가 두 시에 일어났어요. 두 시에 일어나서 뭐 신문 읽고 또 이렇게 어, 인문학 듣고 이렇게 여러 가지 했습니다. 에, 근데 지금은 이제 고요합니다. 지금 아무도 이제 비가 오고 이러니까 놀러 오지도 않고, 이 가을을 맞이하면서 이 대자연 속에서 어, 내 맘의 강물을 하고 싶습니다. 수많은 날은 떠나갔어도 내 맘의 강물 끝없이 흐르네. 그날 그때 지금은 없어도 내 맘의 강물 끝없이 흐르네. 새파란 하늘 저 멀리 구름은 두둥실 떠나고 이 바람 모진 댄소리 지나간 자웅 마다 맘 아파도 알알에 맺힌 고운 진주함 아롱아롱 더욱 빛나네. 그날 그때 지금은 없어도 내 맘의 강물 끝없이 흐르네. 새파란 하늘 저 멀리 구름은 두둥실 떠나고 이 바람 모진 댄소리 지나간 자웅 마다 마음 파도 아라리 맺힌 고운 진주알 아롱아롱 더욱 빛나네. 그날 그때 지금은 없어도 내맘의강물 끝없이 흐르네. 흐르네.